2021년 10월 30일 오후 11시 12분. 오늘은 토요일이었고 모처럼 좀 잘 쉰 것 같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험실 갈 일이 있어서 이제 아침에 뭐 또 한 11시 정도에 일어나서 좀 뒤척이다가 그냥 모자만 쓰고 눌러 쓰고 실험실에 갔었다. 실험실에 가서 한 거는 이제 12시 7분에 이제 TCID 120시간짜리 되는 게 있어서 그거 확인하고 이제 PPT랑 엑셀 파일에 이제 정보들 다 정리하고 오늘 한 것들 정리하고 그렇게 TCID 확인하는 거는 끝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미디어, 내가 사용하고 있는 미디어가 5% DMEM의 부착성 세포기 때문에 DMEM의 5% FBS 1% 이제 안티 이렇게 들어가는 미디어인데 그거를 거의 다 써가지고 그 원래는 500ml에다가 이제 크게 하나를 딱 만들어 놓는데 내가 그동안 이제 내가 사용하던 DMEM 500ml짜리를 하나 만들 때마다 30씩 소분을 해놓은 게 있었는데 그 소분한 거 이렇게 한 5개 정도 있어서 그걸로 일단은 미디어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30ml씩 소분이 돼 있었으니까 5%면 1.5ml가 들어가면 되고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그리고 안티가 이제 1%가 들어가기 때문에 300ml, 아니 300ml래 300 마이크로리터씩 넣으면 됐었다. 그래가지고 뭐 그거 다 이제 채워놓고 이제 labeling도 50ml conical tube에 각각 이제 해놓고 마무리를 짓고, 두 번째로는 이제 내일 이제 오전 10시부터 이제 또 실험이 쭉 있게 되는데 그 실험을 필요할 실험 중에 그 바이러스 harvest를 또 진행을 해야 돼서 그러면 이제 harvest에 필요한 EP tube가 최소 50개에다가 TCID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또 16개. 근데 저 이제 며칠 전에 진행을 했던 TCID가 망쳐 이제 결과가 잘 안 나와가지고 그거 다시 진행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것도 진행을 해야 돼서 총 TCID에 필요한 EP tube 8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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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32개도 이제 준비를 시켜놓고 그렇게 왔다. RNA는 또 안 해놨네.
그래서 그것까지 다 진행을 하고 이제 다 엑셀 파일이든 뭐 PPT 다 정리를 하고 이제 나왔지. 나오고 나서는 이제 돌아와서는 쭉 쉬었다. 뭐 하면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나 모르겠는데 쭉 쉬었다. 뭐 그 사이에 운동도 했고 영어 말하기 연습도 했었고, 영어 말하기 연습으로는 오늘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이거 재밌겠다 하던 게 있어. 이제 CNN 기사가 있었는데 CNN 기사 중에 이제 한창 지금 중국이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아주 극단적인 지금 산업 구조를 극단적으로 산업 구조를 바꾸려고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지금까지 이제 탄소 배출량이 미국과 중국 중에 이제 중국을 비교를 해보자라는 그 비교를 했던 기사가 있어서 이제 흥미로워서 한번 읽어봤는데, 그거 가지고 영어 말하기 연습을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이제 배출된 총 CO2 량을 계산을 해보면 미국이 다른 어느 나라 이제 다른 모든 국가들이 배출했던 CO2 양보다 더 많이 배출을 했다라는 게 팩트였고, 두 번째로는 이제 2000년 들어서는 이제 중국이 산업형 이제 경제 정책을 활발하게 펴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월드 팩토리라는 별명을 얻으면서까지 이제 산업을 크게 급작스럽게 이제 급격히 발전을 시키고 난 이후에는 미국보다 중국이 CO2 배출량이 높아졌다라는 내용이었다. 그래서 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뭐 미국 같은 경우는 2030년 내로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겠다. 넷 제로 이제 전략을 펼치고, 중국 같은 경우 미국 2050년까지인가 중국이 2030년까지인가 뭐 아무튼 서로 그렇게 30년, 50년 이렇게 목표를 잡고 넷 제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뭐 이거는 지켜봐야 될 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 아무튼 그것도 진행을 했었고 이제 실내 자전거로 한 40분 정도 또 운동도 했었고, 오늘은 이제 4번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이제 아침에 오전에 이제 실험실에 가면서 그리고 저녁에 이제 돌아오면서도 챙겨주고, 이제 저녁에도 한 9시 정도에 나가서 고양이들 밥자리에 밥 챙겨주고 사료 챙겨주고 이렇게 왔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침에도 그렇고 저녁에도 그렇고, 저녁에야 뭐 날이 쌀쌀해졌기 때문에 본인들도 이제 안전한 장소, 따뜻한 장소에 이제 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왜 안 보이지 하는 걱정은 없었는데, 아침에도 이제 뭐 애기 사람 많이 따르는 애기는 없어 안 보여가지고 어디 갔지 이제 다른 애는 또 잘 오더라고. 근데 걔가 안 보여가지고 조금 또 누가 데려갔나 싶기도 한데, 한번 며칠 더 봐야겠다. 뭐 그러면서 이제 여튼 그 자리에는 밥이 이제 밥이랑 물이랑 다 충분하도록 챙겨줬고, 또 지나가다 점박이 또 만나고, 엄마냥이도 저녁에, 아침에는 안 보였는데 이제 저녁에는 만나가지고 걔도 챙겨주고, 뭐 이렇게 뭐 또 할바이는 또 어디 간지 안 보이고, 까망이도 낮에 챙겨줬나 내가 뭐 그러면서 이제 챙겨줬었다. 뭐 그렇게 고양이들도 다 챙겨줬고 이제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다. 아직 저녁은 안 먹었기 때문에 이거 끝나면 아마 먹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 밥도 다 돼 있기 때문에 금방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오전 10시까지 이제 실험실에 가서 딱 실험만 진행을 하고 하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은 포인트를 잡고 이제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2021년 10월 30일 오후 11시 21분. 오늘 여기서 끝.